국가장학금은 국가에서 대학생들을 돕기 위해 소득분위 등의 기준을 따져 부합하는 만큼의 등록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그렇기에 국가장학금과 대학생은 떼려야 뗄 수 없는데요. 이런 국가장학금이 내년 2022년부터 개선됩니다. 정부에서는 중산층과 서민들에게 주어지는 장학금 지원을 확대해 일명 반값 등록금 실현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교육부에 따르면 내년 교육부 예산안 88조 6,418억 중 서민 중산층 가구에 대한 맞춤형 국가장학금 확대 편성에 작년보다 6,621억 증가한 금액인 4조 6,567억 원을 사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학자금 지원 구간 값은 월 소득 인정액에 따라 1에서 10구간으로 나뉘는데요. 지원 구간의 경계가 되는 값은 국민 가구 소득의 중간 가격인 기준 중위소득에 구간별 기준 중위소득 대비 비율을 곱한 값으로 측정됩니다. 또 학자금 지원 구간 숫자는 고소득자일수록 커지는데요. 즉 10구간에 가까워질수록 소득 인정액이 크게 측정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정부에서는 국가장학금의 금액을 개선해 반값 등록금을 이루고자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국가장학금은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개선되는 걸까요? 먼저 학자금 지원 5에서 8구간에 대한 지원 단가가 인상됩니다. 교육부에 따르면 학자금 지원 8구간은 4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 기준 200% 이하로 대학생의 소득 하위 50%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즉, 5에서 8구간에 대한 지원 단가 인상은 중간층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원 단가 금액은 5에서 6구간은 390만 원, 7구간과 8구간은 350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다음으로 내년부터 기초 차상위 가구에 대한 연간 지원도 확대됩니다. 여기서 기초 차상위 가구란 기초생활보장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을 말하는데요. 기초 차상위 가구는 국가장학금 소득 분위와 관계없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자격으로 확인되기 때문에 학자금 지원 구간과는 별개로 확인됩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기초 차상위 가구에 대한 지원을 더욱 견고히 할 예정인데요. 현재 약 520만 원 정도를 지원하는 것에서 첫째 자녀에게는 700만 원, 둘째 이상 자녀는 등록금 전액 지원으로 개선됩니다. 마지막은 8구간 이하의 다자녀 가구 자녀에 대한 지원 부분인데요. 현재는 8구간 이하 다자녀 가구 셋째 이상 자녀에게 450만 원에서 520만 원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22년부터는 이 부분도 확대될 예정인데요. 현재와 같은 기준인 8구간 이하 다자녀 가구 셋째 이상 자녀에 대해 등록금을 전액 지원한다고 합니다. 학생들의 금전적인 부담을 덜 수 있는 실질적인 개선이 되길 희망합니다.